안녕하세요, 시크릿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좀 잠깐 쉬기로 했죠. 그런데 댓글에 앵두라는 분과 앵두, 반모자인데요. 앵두에 너무 고맙고, 서현? 일단 서현이라는 그 반모자, 언니예요. 너무 응원 댓글을 달아주셔서 힘이 조금 나서 실시간에 켰어요. 많은 분들 안 들어와도 돼요. 적으신 그냥 들어오지 마세요. 들어오지 마세요. 들어오실 거면 들어오시고 안 들어오실 거면 들어오지 마세요. 그동안 많은 분들 들어와 달라고 재촉해서 너무 죄송합니다. 이제 마음을 고쳐 먹겠습니다. 오늘 달리기 그 연습을 했어요. 릴레이인데 제가 좀 느려요. 느리거든요. 제가 마지막 줄이었어요. 마지막 줄이 제일 중요하다고. 마지막 줄이 이겨야, 마지막 줄이 1등 해야 다른. 근데 결국엔 어떤 친구가 너무 느려요. 장애인이고, 그리고 짜증은 안 내고 일단 저희 반에서 인기가 많아요. 귀엽고 여자애들이 돌봐줘요. 돌봐주긴 하는데 도와주고 이러는데 말은 잘 못해요. 그만큼 심한 장애인이라고 볼 수 있죠. 사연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연을 읽어드릴게요. 유튜브 링크를 보내주세요.
다른 슬라임으로 만져볼게요. <clears throat> 어제 제가 바풍 잘 될지 모르겠어요. 다른 슬라임들은 다 굳어가서 못 만지고 있어요. 플래시를 켜볼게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먼저 흰색 먼저. 흰색은 여기. 이건 이거 처음 써보는 거라. 꾸정물이. <laughs> 꾸정물 아니고. 그 다음 소리 주의해 주세요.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보라색을 넣어볼게요.
와, 좀비손. 저 화장실 다녀올게요. 기다려주세요. 아이고, 카메라. 여러분, 저 왔어요. 오래 기다리셨죠? 너무 죄송해요. 저 왔습니다. 손 깨끗했죠? 근데 후레쉬를 꺼볼게요.
됐다. 이건 이미 섞었죠? 색깔 섞었죠? 그럼 이제 뚜뚜뚜. 우와, 잠깐만. 오, 아씨 깜짝이야. 와, 잠깐만. 헐, 예쁘다. 여러분, 어때요? 예쁘죠? 섞어도록 할게요. 우와, 내 손이 바다 색깔이 되겠어. 내 손이 더러웁니다. 카메라도 못 만질 것 같네요. 와, 테러범. <laughs> 나는 테러범이다. 액괴를 원래 사려고 했었어요. 근데 액괴는 아빠가 그 어떤 만지면은 어떤 세균이 들어있다고 아프대요. 만지면, 오래오래 만지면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랑 아빠랑 오늘 얘기 좀 하고 액괴를 사줄 수는 있다고 하네요. 근데 너무 오래 만지면, 와, 책상에 묻었어요. 아, 나 만지지도 못하는데 어떡하지? 플래시를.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요. 댓글에 누가 댓글 다시면 하트도 달아드릴게요. 그럼 안녕. 실시간 끌게요. 여러분 사랑해요. 하트 하트. 저녁에도 실시간 킬게요. 그럼 안녕. 하트 사랑해요. 여러분. 안녕.